안녕하세요. 해피프리덤입니다. 저번 주 토요일에 한남뉴타운에 다녀왔어요. 그래서 오늘은 한남뉴타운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. 우선 뉴타운이란 뭘까요? 뉴타운은 재정비 촉진 사업이라고도 하는데요. 간단하게 말해서 대규모 재개발 사업입니다. 이천이 년에 이명박 전 서울시장이었던 당시 이 사업이 추진되었어요. 서울정책 아카이브 사이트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천구백칠십 년대 강남 개발이 시작되면서 강남과 강북의 지역 불균형 문제가 심각해졌다고 합니다. 이 문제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인식되기 시작했는데요. 이천 년대 들어서 강남 집값이 폭등하면서 사회 문제로 본격화되었다고 해요. 그래서 강북 지역의 노후 불량 주택지를 계획적으로 정비하여 지역 간 불균형 해소에 대응하기 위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. 뉴타운은 서울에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있어요. 일 차는 시범 뉴타운이라고 길음 뉴타운, 은평 뉴타운, 왕십리 뉴타운 총 세 개가 진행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와 삼 차 뉴타운은 현재 진행 중에 있어요. 그 중에 오늘 저희가 살펴볼 한남 뉴타운은 이 차 뉴타운에 속합니다. 위치는 용산구에 있어요. 옛 미군기지 바로 오른편에 붙어 있습니다. 부지가 되게 커요. 이 사진들은 제가 작년 유월 달에 찍은 사진인데요. 경사가 보이시나요? 완전 달동네입니다. 그만큼 한강뷰가 잘 보이기도 하겠죠. 위로는 육 호선 이태원역이 지나가고 아래로는 경의중앙선 한남역이 지나갑니다. 강남으로 바로 가는 지하철이 없어서 아쉽기는 하지만 신분당선이 들어올 예정이라 교통도 더 좋아질 것입니다. 한남 뉴타운은 일 구역부터 오 구역까지 있는데요. 뉴타운으로 선정되고 벌써 이십 년이 지났어요. 일 구역은 구역 지정이 해제되었다가 재추진되었는데 신속통합기획에서 탈락하여 현재는 해제된 상태입니다. 위치만 봤을 때는 어디가 제일 좋아 보이시나요? 한강과 붙어있고 그나마 평지에 속하고 주변이 초중고로 둘러싸인 오 구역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. 구 신사임당 주언규 님도 여기 오 구역을 샀다고 하죠. 그런데 재개발은 사업입니다. 그래서 사업성과 사업 속도가 중요한데요. 그 중에서도 저는 사업 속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주를 다 했다가도 사업이 어그러져 다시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요. 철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되었는데도 단 일 퍼센트 때문에 몇 년씩 지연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. 그만큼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수익률도 큰 편이에요. 리스크는 곧 수익이니까요.
재개발에 여러 단계가 있는데 큰 고비가 세 개 있어요. 크게 조합 설립인가, 사업시행인가, 관리처분인가가 있습니다. 사업시행인가까지 왔다면 오십 퍼센트, 관리처분인가까지 왔다면 팔십 퍼센트까지 진행이 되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한남뉴타운의 현재 단계는 어디일까요? 사업 속도가 빠른 수는 이 구역, 삼 구역, 오 구역, 사 구역 순입니다. 한남 이 구역과 삼 구역은 사업 시행인가까지 진행이 되었고 관리처분인가를 앞두고 있고요. 오 구역과 사 구역은 조합 설립인가까지 진행되어 사업 시행인가를 준비 중입니다. 그래서 사 구역과 오 구역은 아직 시공사도 안 정해졌고 매매 시세만 알 수 있지 정확한 감정평가 금액이나 매수 원가를 계산할 수는 없어요. 그만큼의 리스크를 안고 사는 거라 수익이 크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구역과 삼 구역에 대해서만 조금 더 알아볼게요. 이 구역은 대우건설에서 한남 서밋으로 짓고요. 총 천오백삼십칠 세대입니다. 다음 달에 감정평가 예정이라고 하네요. 삼 구역은 현대건설에서 디에이치 한남으로 짓습니다. 오천팔백십육 세대로 가장 크고요. 그만큼 이주하는 것과 공사하는 기간도 길어지겠죠. 원래는 삼 구역이 사업 속도가 가장 빨랐어요. 감정평가도 끝났고요. 원래 올해 삼월 달에 관리 처분인가 예정이었거든요. 그런데 상가 조합원 열 명 정도가 소송을 제기해서 이게 받아들여져서 현재는 지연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소송이 끝나야 이주를 하고 착공을 할 텐데요. 기간이 늦어질수록 공사비는 더 올라가 추가 분담금이 더 늘어날 수 있어요. 지금과 같은 부동산 하락기에 재개발, 재건축 가격이 많이 떨어집니다. 왜냐하면 실거주 사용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이죠. 여기 한남구역도 프리미엄이 거의 절반으로 떨어졌다고 해요. 최근에 삼 구역이 거래가 많이 되었다고 하여 삼 구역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용 팔사 기준으로 과거 프리미엄이 십이억까지 갔다가 육억대 급매물이 다 소진되고 현재는 칠억대로 나와 있습니다. 매매가가 전부 이십억 이상이었는데 십삼억에서 십오억 선의 급매물들이 다 소진되었고 현재 저렴하면 십육억 매물까지도 있다고 합니다. 예상 조합원 분양가가 십사억 육천이니 프리미엄 칠억을 더하면 매수 원가가 이십일억 육천만 원입니다. 즉 용산구 한남의 신축을 이십일억 육천만 원에 사는 꼴입니다. 평당 약 육천오백만 원이네요.
송파구에 가면 잠실 엘스, 잠실 리센츠가 있는데요. 여기 삼십삼 평이 비슷한 요 정도 가격에 나오고 있습니다. 서초 반포가 평당 일억이고 강남이 평당 팔천오백만 원입니다. 주변 시세들을 봤을 때 그렇게 비싸 보이지는 않아요. 전세를 일억에서 이억 정도 놓는다고 해도 투자금이 최소 십억 이상은 들어갑니다. 물론 대출을 하면 투자금을 칠억에서 팔억 정도로 줄일 수도 있어요. 근데 대출은 무주택자 혹은 일 주택자 처분 조건으로 가능하고 디에스알 규제도 있기 때문에 현금이 십억 이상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 강남 삼 구와 용산은 현재 투기과열지구입니다. 투기과열지구의 재개발은 관리처분인가 이후에는 매매가 안 됩니다. 정확히 말하면 매매는 가능하나 조합원 자격이 승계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삼 구역에 거래가 많았어요. 왜냐하면 삼월달이 관리처분 예정이었어서 이월 말까지 최종 정리를 하라고 했었거든요. 또한 삼 구역에 거래가 많았던 이유는 상대적으로 가벼운 매물이 많아서이기도 합니다. 일명 쪼개기가 많았다고 하는데요. 총 오천팔백십육 세대 중에 조합원이 사천 세대가 넘어요. 그렇기에 사업성은 좋지 않습니다. 그런데 쪼개기가 많다 보니 감정평가가 상대적으로 작은 매물들이 있어서 거래가 많았다고 합니다. 작년, 재작년에 영끌에서 산 사람들, 그리고 기다리다 지친 원줌 있는 매물들이 거래가 되었다고 해요. 근데 앞으로 사업이 늦어질수록 이자 부담 기간도 늘어나니 버티지 못하는 그런 매물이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제가 선택을 한다면 사업 속도가 가장 빠른 이 구역, 그 다음으로 삼 구역을 선택할 것 같아요. 이십억을 묻어둘 정도의 자산가라면 오 구역이 가장 좋아 보이긴 합니다. 이상 한남뉴타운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